또 어제는 우리가 에브라임 그 아들 중에서 두 아들을 잃어버리는 아픔을 하나님께서 그 아픔을 달래주시고 원수를 갚아주기 위해서 결국 그 에브라임의 아들을 통해서 여호수아를 주셨다. 그 말씀도 했습니다. 사실 우리가 이렇게 족보를 보면서 한눈에 보니까 아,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그래도 발견이라도 할 수 있죠. 전혀 알 수 없는 일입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을, 어떻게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실지 어떻게 알겠습니까? 하나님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해 주시니까 아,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인생을 살아간 야베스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. 족보로 우리에게 소개해 주지 않으면 어떻게 그걸 알게 되겠어요? 또